뻐니는 항상 새로운 장르를 도전한다? 그것 때문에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저희가 좀 생활낚시에서 벗어나서 전문으로 조금씩 가보려고 하는데 안 해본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저도 물론 오늘의 낚시는 세 번 해봤나? <laughs> 어, 그래도 한번 열심히들 어, 뭐 보니까 공부들을 조금씩 하셨더라고요. 그 공부한 대가가 오늘 과연 나올까요? 얼만큼 했냐? 몇 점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무늬오징어.
이게 투구인데 이렇게 해서 씌우는 거래. 이거 이제 무게 조절하는 거. 응? 투구를 쓴 모습 이렇게 해서 이제 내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야 되겠지? 어, 이렇게 이제 꼬셔가지고 무늬오징어를 <laughs> 잡겠지? 어.
사장입니다. 오늘 저기 힐런 뜰채를 무조건 드셔야 되고 드롭봉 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오늘 여기 밖에 나가는데 성에가 굉장히 험해요. 밑걸림 상당히 많습니다. 너무 빨리 적행하지 마세요. 네, 천천히 천천히 하시고 여기 여기는 아, 나가면 씨알이 좀, 좀 긴 것들이 좀 나와요. 여기 가져온 지 얼마 안 되니까 철쭉철이니까 오늘 조가 많이 올리시기 바랍니다. 네. 네.
우후!
아, 무늬가 지금 한 나온 지 한 보름 정도부터 나와서 지금 앞으로 좀 길게 가면 한 시월 말이나 십일월 초까지 계속 꾸준히 나올 것 같습니다. 수심이 지금 어, 갑오징어 지금 수심층의 형성대가 약 한 십 미터부터 한 이십 미터, 이십오 미터 사이 형성되어 있는데, 물이 안 갈 때는 뭐 이 호나 이 점 오 호 정도 그 정도 쓰시면 되고, 물이 좀 가거나 깊은 수심에는 한 사 호, 오 호, 뭐 삼십오 그램, 사십 그램까지도 씁니다. 음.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이 그 무늬 전용 에기를 안 쓰고 그 이제 문어 에기에다가 이제 추를 달아서 쓰는 경향이 있는데, 그거는 조과가 별로 좋지 않습니다. 아, 많이 할 때는 일인당 뭐 열에서 열다섯 수 정도 같이 합니다.
나도 당황스럽구먼. <laughs> 이게 익숙하지 않아서 그래. 스피닝이 우리가 익숙하지 않아서. 우린 전부 다 베이트로 내려서 해서. 그런데 뭐든지 초보가 사고를 친다고. 아마도 아, 선생님이 아까 말씀하셨는데 사 킬로그램 나왔다는데 그 크기는 안 나올 수도 있겠지만 누군가가 나올 것 같아요. 얼결에라도. <laughs> 열심히 하면 됩니다. 저까지 던져볼까요? <laughs> 여기는 캐스팅하는 거. 자, 갑니다.
거기까지는 못 가네요. <laughs> 뜰채로 떠야 돼.
오, 오. 오.
어떻게 잡았지?
왜 잡혔을까요?
와.
야,
야.
왜 잡혔을까요?
와.
야, 사이즈도, 야, 고구마다 고구마.
아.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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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어, 떨어진다, 떨어진다, 조심해.
들어가면 안 돼.
<laughs> 왔어.
와.
아! 아. 오, 김영주.
와. 아.
오, 어떻게 잡았지?
야.
자, 여기가 어디지? 대포항에서 무늬오징어 첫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야.
이야! <laughs>
와. 야. 와, 오.
이게 문이라고. <laughs> 우, 우, 문이.
오.
재현아, 보여? <laughs> 경주도 있어!
어.
<laughs> 야, 제이야!
야.
나온다고!
야. 와. 야. 형님, 혼자 낚으셨어요, 혼자. 야.
낚시 원래 혼자 하는 거야. <laughs>
와, 오, 크다.
어? 속초 무늬오징어입니다. 아, 오늘 처음 낚았습니다.
아.
처음 와서. 첫 무늬오징어입니다.
아.
생애.
아우, 혼자 이렇게 낚으시니까 어떠신가요?
좋습니다. <laughs>
어.
야, 집에 갈 수 있다!
<laughs>
온다!
오. 오. 아. 어.
속초 무늬오징어입니다!
예?
집에 갈 수 있다!
어.
집에 못 간다. <laughs> 집에 못 간다 나는.
너무 조그만데.
오. 오. 야.
아, 너무 조그마다. <laughs>
오, 야. 야. 야.
예! 재현아, 봤냐? 또 나왔다. <laughs> 오, 눈 색깔 봐. 너무 예쁘다. 아까보다 사이즈가 조금 좋아졌어요. 두 마리째, 두 마리째. 우후. 예.
오, 크다, 이거.
오,
어.
아, 크다. 와, 엄청 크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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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이 보이십니까?
와. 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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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엄마, 아빠 어떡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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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줘라.
야.
재환아, 세 마리째 점점 커지고 있다. 야, 우. 아, 세 마리 했어요, 지금 현재. 이거 갑오징어처럼 얘가 먹물을 나한테 쌌으면 어쩔 뻔했어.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칙칙해 죽겠는데요. 하얀 물을 쌌다는 거 아닙니까? 아, 경험이 많지 않아서 뭐 이렇게 차례차례 한번 해보려고 연습 삼아 해보려고 했는데 어, 여러 가지 공부를 해봤지만 그것도 하나도 안 통했어요. 그렇고 도대체 어떻게 해야지 이 아이를 내가 끌어낼 수 있을까 집중을 해서 해봤는데, 우리가 제가 저희 팀이 갑오징어를 많이 하잖아요. 그것처럼 갑오징어 할 때 위에 올라가서 캐스팅을 해서 멈추고 점핑 멈추고 했잖아요. 그 똑같이 갑오징어 낚는 생각을 하면서 했, 했더니 연타로 막 올렸습니다. 우와, 장난 아니에요. 그리고 그 중에 하나가 또 이 킬로그램가 다 되는 거 하나를 또 낚았어요. 걔는 아, 얘는 크겠다 생각한 게 올라오는 게 안 감기고 막 춤을 추는 거야, 이렇게. 와, 사이즈 있다 했더니 역시나 이 맛이지. 아, 제가 초보니까 나름 어, 공부한 그거랑은 또 다르게 저만의 방법으로 이렇게 이렇게 했다는 걸 차례차례 설명해 드릴게요. 와, 오늘 날씨도 좋고 기분이 너무 up이 되는데요. 화이팅! 우리 팀 다 잘한다. 화이팅! 예, 또는 거 봤어? 오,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너무 멋있다. <laughs> 왔, 놓쳤어?
와.
아이고, 제이 놓쳤대요. 먹물이 나한테 오면 안 되지. 일렁일렁. 이거 보여? 자, 홍 감독한테 가야지. <laughs> 자, 네 마리째입니다. 재환아, 네 마리야. 어, 뒤로, 뒤로 돌릴게. <laughs> 어, 바닥에다 쌌어.
언니, 마이크 켜놔.
어? 어, 잠깐만. 무늬오징어! 아, 이곳 대포항은, 어, 대마도 갔을 때처럼 그런 시스템이네요. 한 오전에 하고 점심 먹으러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다시 오후에 나갈 건데요. 오전에는 보라 계열 종류로 해서 네 마리 낚았거든요. 오후는 이렇게 준비를 해놓고 가려고요.
오는 이 아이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햇빛이 쨍쨍 났으니까 요걸 써볼게요. 아, 배 너무 고파. 우리 낚은 무늬오징어를 가지고 가서 썰어서 점심을 먹고 다시 오겠습니다. 왔었었어, 좋아 좋아. 짠! 이런 휴식 타임도 있습니다. 아, 이게 땅을 땅을 밟아. <laughs> 어, 야, 이게 중요하니? <laughs> 밥 먹으러 간다고?
아니야, 이게 중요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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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오.
와, 이게 웬일이야? <laughs>
야.
대박!
오.
<laughs>
야.
와, 배 아프대 우리 레건이가. 어떡하면 좋아. 자, 뭐? 춤추면 사이즈가 조금 크더라고요, 아까도. 어, 온다, 온다, 온다.
야, 오!
보인다, 보인다! 봐, 와!
오!
비켜봐, 비켜봐, 효주야. 오!
어.
오! 오!
오.
이야!
와.
우와!
와. 최고, 최고. 야.
자, 선장님이 어, 우리 박가 삼형제를 위해서 문어 포인트로 이동한다고 마지막이라고 했습니다. 마지막에 해냈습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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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요. 올라올 때 춤을 추는 아이들은 역시 큽니다. 흥에 겨워서 그렇습니다. <laughs> 대, 대, 대. 오, good.
우와.
오, 오, 오.
대박. 우와.
아, 사이즈 하나 잡았네. <laughs>
와. 엄청나다. 야.
돌려, 돌려주세요.
돌려?
네, 등이 저, 저한테 네.
와. 아, 아니, 어려, 어려, 어려운 상황에서.
야, <laughs> 쏴라! 쏴라!
어.
쏴라!
<laughs> 아, 아니.
야, 까득까득, 야, 나왔다, 나왔어, 나왔어, 야, 나왔다.
어, 어, 어.
어...
아!
야, 찬물이, 찬, 물이야, 물.
오, 야.
이야.
아, 아,
이야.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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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이래.
아, 와.
예, 잡았다. 이게 바로 속초의 무늬오징어 뻐니뻐니 화이팅!
어, 완전 대박.
오!
이게 무슨 일이고, 무슨 일이고. <laughs> 오, 배 아프게 우리 별반이가. 와우. 어, 막 춤을 춰, 얘가. 춤추는 사이즈가 조금 크더라고요, 아까도. 보인다, 보인다! 정말 쏘는 거 봐. 오! 비켜봐, 비켜봐, 효주야. 오!
나이스! 우와! 이거 내가 중금 잡았으니까 나 주는 거야? 와, 진짜 크다.
우와, 크다, 크다. 어, 너무 크다.
우와.
따라! 따라! 우우!
바다 위험하네.
I feel it tonight. I feel it tonight. I feel it tonight. I feel it tonight.